전국 핫한 맛집 찾아다니는 MongMong이에요. 오늘도 오픈한 지 사 일 된 엄청난 신상 맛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원동 미나리라고 하는 미나리삼겹살 맛집인데요. 여기가 오픈하고 이 일 만에 만석을 이루더라고요. 이게 바로 오픈 이 일차의 모습입니다. 정말 엄청나죠? 분위기도 너무 좋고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다른 식당과는 뭐가 다른지 제가 상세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숙대 입구역과 남영역 사이에요. 아직 네이버 지도에도 등록이 안 되어 있을 정도의 신상 맛집입니다. 남영 삼거리에 도착하시면 바로 찾으실 수 있어요. 특이하게도 건물과 건물 사이에 좁은 틈에 문이 달려 있어요. 이곳이 숙대입구 신상 맛집 원동 미나리입니다. 이미 입구부터 컨셉이 엄청나네요. 이게 요즘 유행하는 레트로 분위기를 펼쳐낸 건데요. 정문 분위기 보세요. 정말 자연스럽게 녹아낸 컨셉이 오자마자 붐비는 hot place를 만들어낸 겁니다. 실내에서는 바글바글 정말 즐겁게 술을 먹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제가 받은 원동 미나리의 첫 모습은 농촌에 있는 마을 회관 느낌이었습니다. 마을 회관에서 주민들이 모여 신나게 놀고 있는 거죠. 정말 활기찬 모습이 기분 좋더라고요. 대표 메뉴는 삼겹살, 묻지마, 덩어리 감자탕입니다. 주문하니까 기본 찬과 함께 고기들이 깔려주었는데요. 처음부터 특이한 게 나와 있네요. 바로 기본 제공되는 미나리입니다. 원래 양산의 원동에서 먹는 미나리 삼겹살의 컨셉을 서울로 가지고 온 건데요. 그것을 정말 잘 풀어냈어요. 대표 메뉴인 삼겹살은 일 인분 만 삼천 원입니다. 얇은 삼겹살로 선홍색이 아주 예쁩니다. 그 옆에는 묻지마 고기인데 이건 그때그때 고기 부위가 바뀌는 특별 메뉴여서 이름이 묻지마예요. 제가 갔을 때에는 앞다리살이 나왔어요. 본격적으로 숙대입구 원동 미나리의 삼겹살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는 기본적으로 직접 구워야 하는데 종업원들이 돌아다니면서 도와줘요. 제가 갔을 때도 첫 세팅은 종업원이 해주었습니다. 예쁘게 잘 올려줬어요. 고기도 얇은 스타일이고 다 잘라져 나와서 굽기가 어렵지 않아요. 불판 위에 이것저것 다 올리고 고기를 한번 뒤집어줍니다. 이제부터 원동 미나리의 진면목을 볼 시간이에요. 바로 미나리를 올릴 시간이 된 거예요. 우와, 미나리를 올리면 그 순간 비주얼이 확 살아납니다. 고기의 기름진 비주얼과 미나리의 녹색의 조화가 너무 좋아요. 사실 미나리와 삼겹살의 조합은 서울에서도 여기저기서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처럼 마을회관 분위기는 아무 곳에도 없을 거예요.
진짜 이 특유의 분위기가 고기를 더욱 맛있게 먹게 해주었습니다. 미나리를 바닥에 깔고 그 위로 구워진 고기를 올려서 막 주워 드시면 돼요. 저는 또 예쁜 비주얼을 만들어 보고자 사방에 고기를 다시 올렸습니다. 원동 미나리의 고기들은 한 점 한 점에 집중을 하기보다는 막 주워 드시는 방식을 추천드려요. 고기와 함께 먹을 것들이 대단히 많아요. 그때그때 눈에 보이는 대로 막 주워 드시는 게 이곳을 즐기는 방법입니다. 저희 와이프가 저 먹으라고 한 쌈을 싸주었는데요. 와, 역시나 고소한 삼겹살에 미나리의 향긋한 향 조합은 너무 좋더라고요. 얼마나 맛있는지 저희 아들이 먹는 모습을 잠시 보여드릴게요. 고기가 다 떨어지면 더 달라고 접시를 탁탁탁탁 칠 정도였어요. 삼겹살 다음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메뉴가 있었으니 바로 감자탕입니다. 깻잎이 수북히 쌓여있는 비주얼로 흔한 찌개의 포지셔닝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한번 맛을 보면 원동 미나리는 감자탕 맛집임을 알게 되실 거예요. 얼큰하면서 진한 맛이 정말 좋아요. 미나리 향이 너무 좋아서 계속 집어먹었더니 다 떨어져서 결국 추가를 합니다. 미나리 추가는 단돈 사천 원이면 가능한데 맛이 너무 좋으니 꼭 하세요. 이제 아까 주문해둔 묻지마 고기를 구울 차례인데요. 돼지 앞다리살 중에서도 비계가 많은 부위로 해서 고소하면서 쫄깃한 식감을 강조했어요. 고기를 올리면서도 미나리를 올릴 자리는 항상 마련해야 합니다. 두근두근 미나리 맛이 너무 좋아서 또 올릴 생각에 기쁘네요. 고기를 올리는 것보다 미나리를 올리는 게 기분 좋은 특이한 식당입니다. 사실 앞다리살은 구이로 잘 안 해먹는데 와, 여기는 왜 이렇게 맛있는 거죠? 저는 이것도 미나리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나리는 단돈 사천 원입니다. 아낌없이 추가해주세요. 고기보다 미나리. 이렇게 묻지마 고기까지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여기 불고기도 정말 맛있다고 듣고 갔는데 여기까지 먹고 배가 불러 주문을 못했어요. 마무리로 이제 미나리 볶음밥을 주문해둡니다. 볶음밥에도 미나리가 잘게 썰어져서 들어가 있어요. 볶음밥은 테이블에서 직접 볶아 드시면 됩니다. 그냥 숟가락으로 비빈 후에 볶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어렵지 않아요. 고추장 양념 베이스에 미나리가 막 섞여 있어서 너무 먹음직스러워요. 미나리 향이 향긋하게 올라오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신의 한 수네요. 여기에다가 사장님이 팁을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 맛있는 감자탕 국물을 볶음밥에 섞으면 더욱 맛있어진다고 하셨습니다. 확실히 맛이 진해지면서 훨씬 맛있더라고요. 강추합니다. 오늘 이렇게 숙대입구 남영동 쪽 신상 맛집 원동 미나리를 소개해드렸어요. 오픈하자마자 이미 만석입니다. 앞으로 핫플레이스가 될 것 같아요. 빠르게 다녀오시길 추천드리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